하워드 슐츠. 글 최선희, 그림 배은정. 이 책은 여기 보시면 세이펜도 적용이 되는 책입니다. 근데 저희 집에 세이펜이 있는데 저희 아이들은 세이펜으로 한 번도 듣지 않았어요. 제가 늘 읽어줬던 책입니다. 엄마 아빠는 커피 가게를 열기로 했어요. 엄마는 온종일 커피 만드는 연습 중이에요. 아빠는 이리저리 짐을 옮기지요. 재용아, 이 상자는 어디에 두면 좋을까? 아빠가 내게 물어보는 거예요. 글쎄요, 제가 뭘 아나요? 아빠는 재용이의 작은 의견도 소중하다고 생각해. 작은 생각이 모여서 큰 일을 이룰 수 있는 거지. 너한테 아빠가 만난 하워드 슐츠 회장 이야기를 들려줘야겠구나. 아빠는 그렇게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아빠가 미국 커피 가게에서 일을 할 때야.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찾아와 물었어. 손님이 불편해하는 건 없나요? 여기 커피 맛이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빠는 임시로 일하는 사람이라 모르겠다고 했어. 그러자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 당신이 손님과 직접 만나는 일을 하고 있으니 내게는 당신의 의견이 중요합니다. 내게 많은 것을 물어보던 그 사람이 바로 스타벅스의 회장 하워드 슐츠였단다. 하워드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다리를 다쳤대. 그런데 회사는 일을 못한다며 아버지를 내쫓았어. 아버지가 일자리를 잃자 형편은 금세 나빠졌지. 하워드는 쫓겨난 아버지를 보며 생각했어. 내가 만약 회사 주인이 된다면 무엇보다 일하는 사람을 소중히 여길 거야. 대학을 졸업하고 하워드는 물건 파는 일을 했어. 처음에는 거절당하기 일쑤였지. 그럴수록 하워드는 마음을 다잡고 일에 매달렸어. 열심히 일해서 3년 만에 회사의 부사장까지 됐단다. 그래도 하워드는 거드름을 피우지 않았어. 직원의 작은 소리에도 귀를 기울였지. 필요한 것은 없는지 아픈 데는 없는지 말이야.
어느 날 하워드는 시애틀의 한 커피 가게에 들렸어. 그곳에서 커피를 마시고는 감동을 받았지. 커피 맛도 좋았지만 분위기가 아주 좋았거든. 손님의 마음까지 즐겁게 하다니. 하워드는 그 가게를 큰 회사로 키우고 싶었지. 그곳이 바로 스타벅스 1호점이란다. 스타벅스 1호점은 어떤 곳이에요? 세계적인 커피 체인점 스타벅스의 첫 번째 매장이에요. 1971년 미국 워싱턴주 시애틀에서 처음 문을 열었어요. 1987년 하워드 슐츠가 이어받아 커피 체인점으로 새롭게 탄생했지요. 당시 로고가 찍힌 컵과 텀블러는 기념품으로 인기가 아주 좋아요. 하워드는 당장 스타벅스를 사들였어. 맛 좋은 커피도 팔고 손님에게 즐거움을 주는 세계적인 기업으로 만들고 싶었지. 그런데 회사를 키우는 데만 열중한 나머지 직원을 존중하기로 마음먹었던 다짐을 잊고 만 거야. 직원들의 불만은 커지고 회사도 어려워졌어. 하워드는 어릴 적 아버지 일을 떠올리며 반성했어. 그러고는 직원의 말을 소중하게 들어주었지. 마침내 하워드는 스타벅스의 회장이 되었어. 직원들도 하워드를 진심으로 축하했단다. 하워드는 직원들에게 말했어. 내 열정과 목표를 여러분과 함께 이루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서로 존중하고 하나가 되면 회사가 더욱 튼튼해지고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워드는 직원의 친절과 웃음이 스타벅스의 분위기를 만든다고 믿었지. 직원도 즐겁게 일할 수 있도록 배려했지. 가게에 놓아둘 작은 물건을 고르는 일부터 가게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하나까지 직원과 상의했어. 그만큼 직원을 존중하고 사랑했던 거야. 하워드는 한 직원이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들었어. 그때 회사에서 쫓겨났던 아버지가 떠올랐지. 직원이 일하는 동안 다치거나 아프더라도 안심하고 회사를 다닐 수 있게 해야겠어. 하워드는 생각 끝에 임시로 일하는 직원도 병원비 걱정을 하지 않고 치료받을 수 있게 해주었어. 직원 모두를 한 가족이라고 생각한 거야.
하워드가 직원들을 존중하자 직원들도 회사 일을 자기 일처럼 생각했어. 디나라는 직원 이야기를 해줄까? 디나는 더운 남쪽 지방에서 커피를 팔았어. 손님들이 커피를 사 먹을 때마다 투덜댔지. 아우, 날씨도 더운데 뜨거운 커피라니. 디나는 더위에 지친 손님을 위해 고민하다 마침내 얼음을 넣은 음료인 프라푸치노를 만들어냈지. 직원의 생각이 스타벅스를 발전시킨 거야. 공장에서 허드렛 일을 하는 마틴이라는 직원도 있었어. 스타벅스 가게에 커피 원두를 보내는 일을 했지. 마틴은 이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고 하워드를 찾아갔어. 하워드는 마틴의 의견을 들어주고 경영자 회의에도 마틴을 데려갔어. 공장 직원의 작은 의견까지 존중한 거야. 그뿐인 줄 아니? 음악을 좋아하는 티모시라는 직원이 있었어. 티모시는 가게에서 다양한 음악을 들으며 손님이 좋아하는 음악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지. 그러고는 하워드를 찾아가 말했어. 손님이 좋아하는 음악을 모아 음반을 만들면 어때요? 하워드는 티모시의 말을 들어주었고 스타벅스에서 그 음반을 팔기도 했단다. 스타벅스가 세계 최고가 된 이유는 하워드가 직원을 존중했기 때문이야. 아하, 그래서 내 생각을 물어본 거였군요. 나는 그제야 아빠의 마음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 다른 사람의 말을 존중하는 건 아주 중요하단다. 아빠는 직원들이 행복한 가게를 만들겠대요. 하워드 슐츠 아저씨가 그런 것처럼요. 스타벅스를 사랑한 하워드 슐츠. 하워드는 시애틀에 있는 한 커피 가게에서 일하고 싶어서 사장과 일하는 사람을 만났어요. 저를 뽑아주면 이 회사를 세계 최고 회사로 만들겠습니다. 하지만 회사에서는 하워드를 뽑지 않았어요. 회사 사람들은 하워드가 회사를 너무 많이 바꿀까봐 걱정했거든요. 하워드는 포기하지 않고 다시 사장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왜 저를 뽑지 않으시는 거죠? 저를 뽑으시면 당신 꿈을 이룰 수 있게 최선을 다할게요. 하워드와 이야기를 나눈 사장은 마음을 바꾸었어요. 하워드는 마침내 그 회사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지요.
약속한 대로 회사에 들어가서 열심히 일을 한 뒤 세계 최고의 회사로 만들었어요. 그 회사가 바로 스타벅스랍니다. 4개의 가게를 1만 7천 개로. 하워드가 스타벅스에서 일한 지 1년 정도 되었을 때예요. 이탈리아 밀라노에 출장을 갔다가 에스프레소 커피를 알게 되었어요. 하워드는 스타벅스의 모든 가게에 에스프레소 기계를 놓자고 말했지만 회사 사람 모두가 반대했지요. 하워드는 에스프레소 기계를 가게에 놓는 것을 두고 거의 1년 동안 사람들을 설득했어요. 마침내 스타벅스 6번째 가게에서 에스프레소 기계를 놓고 에스프레소 바를 운영하게 되었지요. 하워드는 많은 사람이 에스프레소 바를 사랑하게 될 거라고 믿었어요. 자신이 밀라노 출장에서 에스프레소를 맛보고 느꼈던 것처럼요. 역시 하워드가 생각한 대로 인기가 좋았고 커피는 날마다 불티나게 팔렸어요. 미국에서 가장 큰 커피 회사를 세우고 말겠어. 하워드의 다짐은 성공했어요. 고작 4개뿐이었던 스타벅스 가게가 지금은 전 세계 1만 7천여 개로 불어났으니까요.